안녕하세요. 심리맨입니다. 심리맨TV 채널은 심리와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심리 전문 채널입니다. 오른쪽 하단에 구독을 눌러주시면요, 잊지 않고 이 채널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리얼리티 트랜서핑 제이 권 강독 이어서 나갈게요. 페이지 구십육 페이지를 읽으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제목은 안락지대 넓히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안락지대 넓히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 드렸죠. 그래서 안락지대를 점점 넓혀나가는 목적은 가능태 공간에 특정한 목표를 설정을 하고 슬라이드 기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주문을 하면 이것이 현실로 오는데, 주문을 했으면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주어져야 된다는 거죠. 우리 마음 안에, 의식 안에, 생각 안에. 그래서 우리의 마음 안에 우리의 존재가 이것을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자격, 이것을 허용해 주라. 이 의도를 선언해라. 이 얘기입니다. 읽으면서 이야기를 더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인기 스타나 백만장자가 되고자 하는 야망을 품고 있다고 하자. 하지만 당신은 자신이 그것을 이루게끔 허락할 태세가 되어 있는가? 사람들은 보통 돈과 명예와 권력은 선택받은 소수의 몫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누가 그들을 선택한단 말인가? 선택받은 사람들은 다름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자신을 선택한다. 네, 이 원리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선택한다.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자격증을 수여를 하십시오. 누군가가 나에게 너는 자격이 있어, 너는 자격이 없어 이런 말을 듣도록 요구를 맞춰주고 기대하고 그러지 마시고요. 적어도 여러분들의 삶의 방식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여러분들에게 자격을 부여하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자신은 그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스타라는 것은 누가 스타로 선택을 해서 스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스스로가 스타가 되기로 결정한 사람이 스타로 선택되는 것이다. 이 원리라는 거예요. 성공이라는 것은 누군가 성공을 하도록 도와줘서 성공하는 것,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이미 성공하기로 결정을 하고 이미 성공한 사람의 존재로 살아갔을 때 세상이 그를 성공한 사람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내가 먼저 나를 인정하고 내가 먼저 나를 허용해주고 내가 먼저 나를 선택을 할 때 세상이 그렇게 해주는 겁니다. 원리가 항상 그렇죠. 내가 먼저 나를 사랑할 때 다른 사람들이 나를 사랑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사랑해주지 못하는 사람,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그 사람을 사랑하거나 소중히 여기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항상 내 자신을 내가 먼저 관리하시라는 거예요. 그 누가 먼저 얘기하기 전에 누가 누구에게 기대하거나 요구하지 말고 내가 나를 먼저 챙기고 관리하고 가꾸고 허용해주고 자격을 인정해주고 먼저 나를 그렇게 대하라는 거죠. 이 안락지대도 그러한 측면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나에게 있어서 이러한 안락지대가 존재하지 않는데 어떤 것을 주문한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도착을 하질 못하는 거예요. 물건을 보내고 싶어도 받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어, 어떠한 반응에 여러분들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스스로를 자격 있음, 스스로를 존귀함, 스스로를 충분히 준비가 되었음, 충분히 나는 아름다움, 이렇게 스스로를 먼저 인정을 하셔야만 다른 사람들이 인정을 해주는 원리입니다. 이게 이렇게 정말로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아름다워지고 싶으십니까? 나는 충분히 아름답다는 것을 스스로가 아셔야 돼요. 내 마음이 먼저 아름다움으로 화장이 돼 있어야, 그래야 외면의 아름다움이 훨씬 더 매력을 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스스로를 그렇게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게 있다면 먼저 스스로가 자신을 그렇게 인정해 주시라. 그럴 때 세상이 여러분을 인정해 줄 것이다. 이 원리입니다. 구십칠 페이지 볼게요. 당신은 부자가 되고 싶어 한다. 하지만 당신은 운명에게서 그런 선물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물론 누군가가 남아도는 돈 백만 달러를 준다면 누구나 주저없이 받을 것이다. 그리고 일부 인사들이 교훈적인 영화에서 보여주려고 애쓰는 것과는 달리 부는 인생을 망치지 않는다. 하지만 주제는 그것이 아니다. 당신은 백만 달러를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예, 준비가 되어 있는가? 안락지대는 받을 준비를 하는 거다. 받을 준비. 받을 준비는 곧 나는 그럴 자격이 있다. 그러니까 저항을 갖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목표는 세웠는데 마음 안에서 의심이 들고 저항감이 생겨요. 안락지대가 형성되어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넓혀주셔야 된다. 읽어볼게요. 자신이 성공하리라는 생각에 익숙해져야만 한다. 부자가 되고 싶어 하면서 비싼 가게에 들어가기를 겁낸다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비싼 가게에서 눈곱만큼이라도 불편을 느낀다면 당신은 비싼 물건을 소유하도록 스스로 허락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이다. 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이 부분을 가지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훈련한다고 하면서 무리하게 여러분들이 어, 이러한 안락지대가 감당하지 못할 만큼의 장소에 가서 여러분들이 훈련한다고 했을 때 자칫 잘못하면 여러분들 좌절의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싼 물건 사는 것을 겁내지 않기 위한 훈련을 한다. 그거 함부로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이 항상 체계적인 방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거든요. 어떤 공포에 대한 두려움에 대한 것을 경감시키는 방법도 체계적인 둔감법이라고 있어요. 심리적으로. 그러니까 한 단계 한 단계 나눠서 들어가는 거예요. 항상 올라갈 때도 한 단계 한 단계 나눠서 올라가는 거고요. 점진적으로 여러분들이 접근하셔야지 무리하게 도약하고 비약하면은 문제가 생깁니다. 도약과 비약이라는 것도요. 점진적인 것이 쌓여서 비약하고 올라가는 것이지 갑자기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건 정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이런 것을 주-, 여러분들이 훈련할 때도요. 내가 뭔가 저항감이 크게 일어난다. 그러면 멈추세요. 멈추시고 한 단계를 낮추셔야 돼요. 한 단계를 낮춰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목표라는 것도 그렇잖아요. 뭐 우리가 다 어릴 땐 서울대 가고 싶어 하지만 다 서울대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것처럼 목표를 내가 있는 곳에서부터 한두 걸음 높은 곳을 세워서 올라가셔야 다음 목표가 설정되는 것이지, 그냥 무리한 목표를 세우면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거하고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을 명심하십시오. 한두 계단을 오를 수 있는 사람은 한 개의 층을 오르고요. 한 개의 층을 오르는 사람은 열 개의 층도 오를 수 있어요. 그런데 한두 계단도 오르지 않으면서 열 계단을 한 번에 오르고자 하는 사람은요, 한 계단도 못 오르게 돼 있습니다. 이 원칙을 반드시 유념하셔서 이 안락지대를 넓히는 일에 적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구십팔 페이지. 당신에게 이 모든 고급스러운 것들을 가질 자격을 주라. 당신은 진정 최상의 것들을 모두 가질 자격이 있다. 파괴적 펜듈럼이 오로지 당신을 지배하려는 목적으로 사람은 자신의 분수를 알아야 한다 라고 믿게 만든 것이다. 대담해지라. 네, 이렇게 얘기가 나오죠. 그리고 밑에 나옵니다. 비싼 가게의 물건을 살 수 있다고 자신을 확신시키려 애쓰는 자기 암시 훈련은 물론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다. 자신을 속일 수는 없을 뿐더러 그럴 필요도 없다. 예, 나오죠? 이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억지로 하지 말란 뜻입니다. 여기에도 언급이 돼 있죠? 안락지대가 형성이 돼야 외부 의도가 작동을 해서 나에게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는 거죠. 준비가 돼 있지 않은 사람한테는 이것이 다가오질 않아요. 아무리 주문을 해도 준비가 돼 있지 않으면 엄한 대로 날아가던가 받아도 나한테는 재앙이 되는 거죠. 왜 로또가 축복이 되기도 하고 재앙이 되기도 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는 항상 그릇을 준비하면 그릇에 맞게 담긴다는 거죠. 이것을 무시하고 주문하게 되면은 되지도 않고 엄한 대로 날아갈 뿐더러 또는 다가오더라도 나한테는 재앙이 된다. 돼지, 우리가 가장 편안한 존재는 돼지죠. 돼지를 오성급 호텔 침대에 눕히면 돼지는 괴로워서 살 수가 없습니다. 다 자신의 존재와 빛깔과 그릇만큼 받아가는 거예요. 구십구 페이지입니다. 의심한다는 것은 자신이 자격이 있다고 느끼도록 스스로 허용하지 않는 것이다. 네, 자격증을 주지 않는 거예요. 스스로가 주지 않으면 세상도 돌려줄 수가 없다, 너에게. 그래서 내가 스스로 자격증을 줘야 되는데 왜 못 주느냐? 의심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안락지대에는 의심이 빠져야 된다. 백이 페이지입니다. 당신의 꿈의 세계는 즐거운 곳이 되어야 하지만 동시에 그곳은 당신이 무엇을 가지든지 지극히 자연스럽고 정상적이라는 뜻에서 평범한 곳이 되어야 한다.
이런 인생 트랙에 동조하려면 당신은 마치 원하는 것을 이미 가지고 있는 것처럼 느껴야 한다. 이것은 자기 기만이 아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의식이 깨어있는 상태에서 벌이고 있는 게임이기 때문이다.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마치 원하는 것을 이미 가지고 있는 것처럼 느낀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는 것이죠. 그게. 그건 마치 은행에 내가 돈을 맡겨놨으면 지금 현재 내 돈이 은행 계좌에 들어있지만 그 돈은 누구 거예요? 내 거예요. 내 계좌에 들어있는 돈이 내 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인출해서 쓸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 일체의 의심이 없죠. 한치의 의심도 없죠. 그것은 이 시스템에 대한, 은행 시스템에 대한 내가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믿음이 아니에요, 이건. 그죠? 아, 나는 저 은행에 돈을 맡겼는데 분명히 저 은행은 나를 배신하지 않고 내가 어, 출금을 원할 때마다 그 금액을 나한테 줄 거야. 아니, 안 주면 어떡하지? 아니, 아니야, 줄 거야, 줄 거야. 그죠? 어, 난 줄 걸로 믿어요. 그쵸? 내가 이거 어, 만 원을 인출하려고 하는데 분명히 만 원 줄 거죠. 뭐 구천 원만 주고 그러지 않을 거죠? 뭐 이렇게 묻질 않는단 말이에요. 왜냐면 당연한 것이니까. 이것은 사실에 기초한 사실입니다. 어, 이런 안락지대를 넓히는 것은 반드시 사실에 근거해서 앎이라고 그러죠. 이해, 인식의 단계를 거쳐서 형성이 돼야 되는 거예요. 왜 이런 것이 빈약하느냐? 이것이 빈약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믿으려고 애를 쓴단 말이에요. 시크릿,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한다고 하면서 믿으려고 애쓴다니까요. 그거 안 통하잖아요. 그 다음 시간에 거기에 대해서 더 잘 소개가 되어서 나올 텐데 왜 안 통하느냐? 여러분들은 사실로 받아들이질 못해요. 그러면 왜 사실로 받아들이지 못하느냐? 사실이라는 것은요, 지극히 현실적인 거거든요. 지극히 현실적인 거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손과 발, 여러분들의 땀, 여러분들의 육체, 몸뚱아리, 여러분들이 몸뚱아리를 부딪혀서 몸뚱아리로 느끼는 것이 현실이고 그것이 지극히 사실이란 말이에요. 반드시 몸과 마음이 연결돼 있고 현실, 환경과 내 몸뚱아리가 영향을 주고받는 것처럼, 그리고 나라는 자아와 의식이 몸의 제한을 받고 있듯이 여러분들 그리고 이 현실에서 살아나가잖아요. 현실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현실을 위해서 트랜서핑을 여러분들이 적용하려고 하듯이 여러분들은 이러한 사실에 기초해서 사실에 기초한 인식, 앎, 깨달음, 이것이 일어나지 않으면 진정한 안락지대는 여러분들은 갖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진정으로 이 안락지대를 탄탄하게 넓혀나가고 싶다면 여러분들은 두 손과 두 발, 여러분들의 몸뚱아리를 무시하지 말아라.
몸으로 트랜서핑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은 이것을 적용을 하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분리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항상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어, 물론 확언이나 여러분들 의도의 선언도 도움이 되죠. 동시에 행동화를 통해서 몸으로 여러분들이 체득을 하면서 몸으로 확신을 느껴나가는 것, 그것이 진짜라는 겁니다. 이것을 동시에 진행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한 곳에 치우치게 되면 내부 의도에 떨어지는가 아니면 관념으로 빠져버린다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을 책을 읽으면서 마무리를 했고요. 어, 딱히 크게 뭐 말할 건 없어요. 이건 내용은 되게 단순한 거죠. 안락지대 단순한 거예요. 항상 이해하고 나면 내용은 간단해요. 근데 이해한 다음에 적용하는 것은 또 다른 국면입니다. 그래서 적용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뜻대로 되지 않거나 또는 혼란스럽거나 하는 점이 있으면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에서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답변을 해드립니다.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필요한 만큼 필요한 대로 도움을 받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저의 이야기고요. 어, 이것이 뭐 여러분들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되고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는 건 아니에요. 제가 힘주어 말할 때도 있지만 이것은 저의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힘주어 나가게 되는 내용들이고요. 어, 여러분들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여러분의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트랜서핑을 하고 있다면, 정말로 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냥 알아요. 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혼란스럽고 또 궁금하고 하는 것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질문을 해주시면 어, 정성 들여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필요한 대로 도움을 받으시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도움이 안 되면 안 받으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어, 강독 시리즈가 모두 완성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 보지 않으신 분들은 책 한 권을 떼시면서 동시에 그 영상을 통해서 보충을 하시면 훨씬 더 적용하는데 어, 도움을 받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여전히 이 강독을 응원해 주시고 이 강독을 어, 많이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계속 어, 계획한 대로 이 강독을 꾸준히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제가 영상 그, 올리는 횟수가 느려지고 있긴 한데요. 어, 그렇다고 해서 멈추진 않을 거니까 조금 <laughs> 예, 기다려 주시고요. 제가 또 시간이 되는 대로 몰아서 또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영상에 다 올리지 못하는 내용들 수시로 틈 나는 대로 또 블로그를 통해서 제가 어, 다른 자료들도 올리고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블로그도 오셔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심리맨이었어요.